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저에게 빨간 바지는
저에게 빨간 바지란.
나에게 빨간 바지란.
나에게 빨간 바지란?
너한테 빨간 바지는?
유럽에서 제일 재미있는 투어 빨간 바지 영국의 로맨틱 가이 로마입니다.
비주얼 가이드 네, 시스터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로마 엔터테이너 가이드 이지연 가이드입니다.
송이 가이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프라의 가이드 광땡입니다.
아이코 가이드입니다. 미아 가이드 여러분 반가워요. 새로운 도전이다.
열정이다.
가슴이 만드는 추억입니다. 레몬 맥주다. 추억입니다. 동반자. 당신은 나의 동반자.
사랑과 열정 그 자체죠.
아름다운.
여러분에게 빨간 바지는 무엇인가요?